전도자는 인생의 공허함을 깊이 통찰하며 타락한 인간의 실존을 직면하도록 우리를 초청합니다. 특히 젊은이들에게는 인생이 빠르게 지나감을 기억하고 참된 삶의 의미를 어디서 찾아야 할지를 질문합니다. 첫째, 인생의 덧없음입니다. 전도자는 해 아래에서의 삶이 얼마나 빠르게 지나가는지를 강조하며 결국 죽음이라는 현실 앞에서 인간이 느끼는 공허함을 보여줍니다. 모든 수고와 성취가 죽음 앞에서 무의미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타락 이후 인간이 시간과 죽음의 제약 아래 놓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날마다 수고하지만 해 아래 새 것이 없고 잠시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으며 죽은 후에는 잊혀지는 존재가 되고 맙니다. 전도서에 약 40회 등장하는 헤벨은 숨, 호흡, 연기, 수증기 등을 뜻하는데 이는 빠르게 사라지고 붙잡을 수 없는 실존을 묘사하는 핵심어입니다. 둘째, 창세기 3장의 타락 사건과 우리의 현실입니다. 전도자는 창세기 3장의 타락 사건을 헤벨의 배경으로 제시합니다. 인간의 삶은 빠르게 지나가고 그마저도 때로는 슬픔과 부조리로 점철되어 있으며 성도들이 악과 불의로 고통받는 이유는 바로 이 타락 사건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전도서는 이와 같은 현실 속에서 삶의 다양한 국면을 고찰합니다. 예를 들어 시간, 부, 쾌락 등이 그것입니다. 그러나 결론은 언제나 같습니다. 모든 것이 헤벨이라는 것입니다. 즉 전도서는 우리로 하여금 삶은 고되고 결국 우리는 죽는다는 현실을 있는 그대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전도서는 인생의 공허함에 대한 회의적인 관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세 가지 지혜를 제시하며 헤벨의 현실을 극복할 길을 안내합니다. 세 번째, 전도서의 해결책입니다. 먼저 죽음과 공허함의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고 권면합니다. 타락사건 이후 주어진 이 현실을 부정하거나 외면하지 말고 이를 겸허히 인정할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삶이 유한하다는 사실은 오히려 삶을 낭비하지 않고 하루하루 하나님 앞에 신중하고 책임있게 살아가게 하는 지혜의 출발점이 됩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현재의 은혜와 복을 감사히 누리라고 권면합니다. 전도자는 반복적으로 오늘의 기쁨을 누리라고 말합니다. 가족 및 교회 공동체와 함께 먹고 마시며 그들을 삶의 분복으로 여기고 일터에서 하나님 중심의 자세로 기쁘게 일하라고 합니다. 참고로 전도자는 메멘토모리와 까르페 디엠이라는 두 가지 권면이 반드시 함께 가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 균형 속에서 우리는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권면합니다. 전도서는 인생의 본질적인 회복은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따르는 데 있다고 선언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전부이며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입니다. 결국 해 아래의 헤벨의 현실은 우리를 절망으로 몰아넣는 것이 아니라 삶의 참된 의미, 곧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경외하는 자리로 우리를 이끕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의 죽음과 공허함의 문제를 친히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부여받았으며 주님 안에서 하는 모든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음을 확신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은 이렇게 기술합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경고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교우 여러분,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세상의 성공과 부귀영화만 쫓다 결국 공허함에 이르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창조 목적대로 살아가는 교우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이루는 삶이야말로 참된 인간의 본분입니다. 자녀들과 손주들, 주일학교 아이들에게도 이 길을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나아가 죽음과 공허함의 문제를 능가하는 이 기쁨 복음의 소식을 아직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방황하는 지인들과 이웃들에게 널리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짧고 공허한 인생의 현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루하루를 주님 앞에서 의미 있게 살아가게 하소서.
죽음과 공허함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친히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게 하시고 세상의 헛된 욕망에 마음을 빼앗기거나 삶을 낭비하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창조 목적대로 살아가는 지혜를 허락해 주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다음 기도 제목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복을 감사함으로 누리게 하소서. 가족과 교회 공동체, 일터의 모든 순간이 주님의 소중한 선물임을 기억하며 그 속에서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가족과 교회 공동체를 더욱 사랑하게 하소서.
다음 기도 제목입니다. 전도서의 가르침대로 우리의 자녀 세대가 세상의 헛된 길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창조의 목적대로 살아가도록 가르치게 하소서. 나아가 아직 삶의 의미를 알지 못한 채 방황하는 가족, 지인, 이웃들이 주님 안에서 참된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하소서.